뭘까? 이거 카이사 미드인가? 싸웠나? 뭐지? 분쟁이 좀 있나? 공존할 수 없는 자들이 공존하는데? 미드 트위치네. 와, 씨. 하는 앤가 보다. 숙련도가 100만이네. 극한의 2렙갱. 라인전 구도를 완전히 박살내버리는 극한의 2렙갱. 게임하기 싫지? 오늘 정글은 뭐하나 싶고 그러지? 그렇지, 이건 top밖에 없었지. 공원몰. 잔나가 뒤로 사라진 게 와드가 있나? 삼거리 와드 박았다 이거. 조금 위험하긴 한데 마이가 바로 집 찍었으면 위험하거든? 근데 아니라고 생각하고. 나이스. 게임 되게 깔끔하죠 이렇게 되면. 오! 다 잡아. 다 잡을 수 있어. 야, 여기, 여기. 나이스. 난이 빠졌죠?
날뛰고 있습니다.
응. 마이 때문에 죽었다 얘. 살았네. CS 못 먹지 근데 이거. 야야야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얘 그냥 뭐 알파 긁고 시작해버리네 그냥. 아니, 못 들어온 게 맞는 건데 자꾸 들어오니까 나는 죽더라도 이제 bottom이 이득을 보네. 그럼 됐다.
야야, 내꺼 내꺼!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지 말걸 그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하다. 근데 내가 그냥 죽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해야 이즈가 살아. 이즈가 제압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냥 내 쪽으로 좀 시선을 끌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다 살려! 다 살려! <laughs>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이었는데. 텔 빨리 타. 텔 타, 텔. 아, 걸렸네, 씨. 여기 마이 어디 있다. 나는 드라곤을 먹어야 해서. 잠깐만, 위험한데요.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기. 이. 아이고, 어디다 쏘는겨. 아유, 씨. 그냥 플래시 E를 먼저 하지. 오우야. 제가 먹는데? 드래곤을? 큐트보이 현빈. 좋다. 내 부담을 덜어주는구나, 니가.
에이, 뭘 고마워하고 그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을 그래도 이쁘장하게 잘 키웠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개손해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격.
<laughs> 점멸 쓰고 죽네. Q, 그렇지. 이즈 제압을 안 뜯기면 이기고 저거를 마이가 먹으면 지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 좀 봐줘.
전설의 적을
쥐새끼가 나 존나 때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본딜 이겼네? 그렇다면 오케이. 용도 먹고 타워도 먹고 전령도 먹고. 실리는 우리가 다 챙겼죠. 우리한테 손실난 건 카서스 1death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라고 할라 했는데 아프네.
제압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 준 게 차라리 다행이야. 마이 줬으면 좀 속상해 죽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죽네. 와, 11kill 0death에서 11kill 3death가 되네. 순식간에 얼마를 퍼주는 거야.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갔다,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가붙다. 제한 몇 개 먹히기 시작하면서 그냥 확 넘어가네, 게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이 드라마틱한 드래곤도 아니고 저 마이를 막을 게 없네, 일단 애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탄 드랍 성공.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죽여! 쥐새끼 잡아!
되었습니다.
그래도 용 직전에 해갖고 괜찮다.
이거는 상대 레드까지 뜯어와야 돼, 이거. 상대 힘을 좀 빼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겁나 많이 비었다. 폭탄 드랍 하려면 이 자리가 좋은데. 죽어! 아, 저 쥐새끼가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죽였다. 네, 바론을 막을까? 좀 압박을 조금 해도 될 것 같아. 트위지가 없으니까. 트위지 없고 마이 궁도 없으니까. 미드 밀어놓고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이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존나 앤다. 걔가 터져버렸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럭스가 그냥 터졌네. 얘네 정신 못 차린다. 아니, 비전을! 큰일 날 뻔했어. 다행히 게임은 안 끝나는데. 하... 쉽지 않다. 바론 때만 무난히 넘기면 그래도 할만해. 우리 trait 4드래곤이라.
적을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크샨이 어쩌다 죽었대? 아, 이걸 져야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이 게임을 져야 되냐. 피오라가 바다 장로 막을 수 있나, 이거?
이거 집텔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backdoor 한 번만 해보자, 우리. 장로 어차피 먹혔고, 아크샨 은신술 써서 잘 숨으면 되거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잘 숨어서 backdoor에 이거 넥서스를 다 깨놨거든? 넥서스 타워가 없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억제기가 살아났네. 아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뻥 당하면 나. 아, 진짜, 씨. 풀었다, 그래도. 안 썼으면 죽었어, 이거. 아, 진짜 AP 트위치 저딴 건 누가 개발한 거야. 아, 럭스 튕겼어. 럭스 튕겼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누구 살아나는 애 없냐? 그렇지. 그렇지. 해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해냈어!
더블 킬.
잔나 뒤졌고. 빨리 끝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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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가, 날아가. 그냥, 뭐야. 이즈야. 너 여기 크산테 쫓아가고. 야, 야, 못 찾을 거면 그냥. 아, 못 끊었어. 이거 크산테 못 막지? 지 혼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걸 이기나? 와, 아까 결국 피오라 텔 판단이 좋았구나.
소환사는
설렜냐, 이것들아? 설렜어?
승리.
와, 나 마지막에 겁나 못한 것 같은데. 잠깐만 씁시다. 이제 상대 겁나 연패하겠다, 상대는. 이런 판 지면은 기운 쫙 빠지거든. 나도 거의 갔다 생각했는데 이걸 이기네? 이 판 조합은 뭔가 화끈하다, 우리. 그냥 우와 하고 몰아붙이는, 밀고 들어가는 조합이네. 나 이런 조합은 좋지. 저 가렌은 닉네임 볼 때마다 웃겨. 자, 찍습니다 이러고 궁 찍어버릴 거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저걸 내가 한 대도 못 때렸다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저걸 내가 한 대도 못 때렸다고? 이건 뭐야, invade 하려고 게임 시작한 거야? 인베 끝나니까 그냥 나가버리네? 아니, 인베 하려고 게임 돌렸나봐. 인베 끝나니까 나가네? 다시 하기도 안 될 거 아니야. 저거 치고받고 싸워갖고. 저렇게 늦게 들어오는 것 자체가 게임 템포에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많이 힘들지 저게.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다행인 건 내가 역동선을 잡았다는 거. 그나마 내 캠프 동선이 안 꼬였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피해. 피하면 니달리킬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옳지. 이거 따는 건 좀 크다. 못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노틸이 이상해. 스펠을 하나도 안 써, 계속 아까부터. 인베 때도 스펠 썼으면 살아나올만 했는데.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저게 맛있는 건데. 다이브해서 따버리자.
제압되었습니다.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야, 다이브 진짜 지렸다. 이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이 새끼야. 위험하지도 않았으면서. 뭐야, 이거 용 왜 이래, 이거. 하지마.
이거 3이라가 지금 확 컸어. 지금 드랍 떴거든? 이러고 이제 6만 찍으면 깡패 타이밍 딱 나와요. 니달리 용 친다. 저거 용을 쳐주면 내가 그냥 집 갔다가 템 사고 전령 뛰면 되거든? 어차피 저기 블루 쪽 캠프 다 먹어야 돼서. 아니 바로 그냥 가도 되고. 이거 그냥 바로 칩시다. 전령. 조금 돈 많이 들고 있긴 한데 타이밍이 딱 좋아서. 아니 레넥톤아 왜 안 오는 거야? 와 진짜 이럴 때 보면 진짜 top 새끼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는 정말 많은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이제 object try를 딱 하는데 얘들은 그냥 생각이 없어. 없어졌으면 이 와야 되거든? 지도 와야 돼. 근데 그냥 오질 않아. 그냥 게임 참 쉽게 해. 야스오가 올라갔는데 전령 쪽으로. 화났다 야스오. 야스오 화났다. 게임이 맘대로 안 된다 이거지. 아 전령은 먹혔는데 잘 쓸었다 그래도.
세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전령 바가지 씌워서 팔았다. 야스오는 뭔가 CS가 48, 43 여기서 멈춰있죠. 게임이 하기가 싫다 이거지. 이게 아까 여기 다이브에서 보듀오 다닥 그냥 잡은 게 거기서 터졌어. 내가 보기엔. 거기서 3이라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뭐야 3이라가 왜 피가 저래.
적을
아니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야스오 쳤으면 둘 다 땄잖아.
처치했습니다.
저마보다 내 리안드리가 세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이거 먹고 욕 먹으면 되겠다. 니달리 헐레벌떡 지금 저기 여우 캠프쯤에 있을 거거든? 여우 캠프 하고 이제 블루 먹으려 했을 텐데 뺐겠죠?
이래 놓으면은 상대 이제 용도 끊겼고 야스오 멘탈도 끊겼고 더 이상 게임할 의지가 별로 없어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그냥 그거보다 니달리가 쉬운 것 같아 이제는. 한동안 니달리 밴하다가 요즘 그브를 밴하는데, 그브는 그냥 못한 애들이 잡아도 그냥 챔프 자체가 세니까, 그냥 그 자체로 너무 세니까 이게 내가 좀 승률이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밴을 바꾸니까 좀 나오네. 아, 잡나? 잡았고 리셋 됐고, 그렇지. 뭐야, 공한방에 4명이 죽었는데? 야스오 빼고 다 죽었는데?
전장의 지배자.
야, 개꿀맛 궁이다. 이 썩는다 그냥. 이렇게 안 무섭냐? 야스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스오는 오픈해서 살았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름 깔끔했다. 딱 15분에 끝나고. 이렇게 하루에 딱 100점씩 올리면은 다음 주에 도로 금화 가겠네요. 다시 금화첼 가면은 정말 점수 소중히 여기면서 게임 해야지. 지옥 구경했으니까 정말 소중히 여기면서 해야지. 엄청 크지. 여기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아요. 챌린저 큐에서는 게임을 해서 이기던 지던 간에 납득이 되거든. 와, 상대 진짜 잘한다. 열심히 했으나 졌다. 그게 있는데 여기는 뭔가 이겨도 뭐 이긴 것 같지도 않고 지면 빡치고 왜 이걸 져야 하는지 모르겠고, 그냥 빨간 테두리만 좀 보여도 좋겠다. 빨간 테두리만 좀 게임에 몇 명 섞여 있어도 참 좋을 텐데. 죄다 보라돌이밖에 없으니까.